자, 잘 꼬였습니다. 요런 게 이제, 요런 게 이제 승질이 좀 지랄 같다 하죠. 올라가다가 지멋대로 꼬여가지고, 비비 꼬여가지고, 어, 요런 게 승질이 지랄 같습니다. 왜 나무 이런 거는 승질 지랄 같은 게 또 대우를 더 받죠. 사람은 승질 지랄 같은 거 아무짝에도 못 씁니다. 그죠? 예. 분재 하나 갑니다. 지랄 같은 분재 삼만 출발합니다. 자, 이것도 이쁘죠? 이것도 소나무 분재. 아이고, 요 위에 몸뚱어리가 이렇게, 이게 참 이것도 승질이 참 지랄 맞네. 그죠? 예, 이거 막 비비 꼬여가지고 위에서는 막 화가 막 뭉쳐가지고 이래 있고, 우리 소갈이 하는, 어? 사람들 가슴속 똑 닮았네. 삼만 출발합니다. 자, 이거 뭐 이제 보신 대로 보세요. 제가 설명은 안 할 테니까요. 자, 삼만 출발합니다. 자, 오만 갑니다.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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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만 갑니다. 도자기 화분에 팽나무. 자, 삼만 출발합니다.
좋아요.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자, 그런 대로 뭐 이게 상당히 수준이 있는 소나무죠. 분재입니다. 오만 출발합니다. 요청에 의해서, 요청에 의해서 분재 좋은 거 하나 올렸습니다. 이거 아주 수형을 기가 막히게 잡았네요. 예, 이거는 칭찬하고 싶은 물건입니다.
일단 십만.
자, 십만 나오고 십오 갑니다. 이것도, 이것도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사람이 멀리 주문.
어, 어느 분이 올려달라고 했어요. 예, 자, 이제 칠만 갑니다. 자, 이것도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아, 십만 계세요? 이거? 이게 더 좋은데?
이거, 이게 얼마냐? 이게 이십이 넘는 건데.
그렇게 이게 더 좋은 건데.
요즘 그대 이건 다 살았어.
예. 이것도 아주 좋네요. 이거 수형 잘 잡았습니다.
이것도 수영 멋지게 잡았지요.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십만 계세요? 십만. 자, 십이 갑니다. 자, 이거 한번 갈게요. 이것도 이쁘네요. 나무 예쁘네요, 이것도. 자, 이것도 오만 출발합니다. 야, 칠만 갑니다. 천천히 가볼게요. 칠만. 백자단. 백자단이랍니다.
봄에 꽃 피우면 예뻐요.
예, 이것도 꽃피우면 이쁘답니다. 아주 이쁘네요. 여기가 아주 뭐 고기 잘 먹었어요. 일단 만 출발합니다. 예쁘죠? 만. 만. 자, 이만 갑니다. 만 여러분 이만. 아이고, 앙증맞이. 앙증맞이 소나무 분재네, 이거. 화분이 더 비싸겠다, 이거. 화분. 화분 도자기 화분이네요. 자, 좋습니다. 일단 이만 출발합니다. 자, 이것도 도자기 수반입니다. 도자기 화분. 자, 이거는 조금 더 크지요? 일단 삼만 출발, 출발합니다. 삼만. 더 무겁네, 더 무거워. 그렇게 안 무겁다며. 아이고. 자, 이것도 좋다. 이거 뭐 서랍이 세 개 있고요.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것도 새거, 새거 같네, 새거 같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오만 출발합니다. 너무 좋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이거, 이보다 더, 그 가격에 이 더 좋은 걸 살 수는 없습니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자, 일단 구만 찾아볼게요. 물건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내리기가 싫네요, 이거. 이거 저 도자기나 이런 거 장식해 보세요. 수석이나 이런 거 기가 막힙니다, 이거. 예. 자, 구만 계세요. 나무도 좋고요. 와, 이 전부 나무 같은데요. 자, 이건 서나무, 오동나무, 오동나무고요. 이렇게. 자, 이거는 뭐, 이거는 나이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중년 정도는 됐습니다. 중년. 자, 사방탁자 아주 예쁘죠? 마감입니다. 자, 다듬이죠? 다듬이. 아이고, 여기는 마음 심자를 두 개를 딱 써놨네, 그죠? 마음을 다스리면서 열심히 때리더라고요, 그죠? 예. 여기는 수복 해가지고, 예, 목숨 숫자에 복복자를 써놨겠죠. 마음을 다스리고, 예, 두드리면서 참 내용이 좋습니다. 돌 굉장히 좋네요. 이만 출발합니다. 삼만 갑니다. 그냥 장식으로 갖다 놓으세요. 장식으로. 아니면 여기다가 이거 뭐 흙 넣고 뭐 나무 뭐 심든지. <laughs> 예뻐요. 벼루지, 벼루. 아유, 무게가 이거 이십 킬로그램 넘겠는데, 무게가. 자, 오만 출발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오만 갑니다. 자, 자, 뒤에는 합판인 것 같아요. 오동나무인지 합판인지. 자, 이것도 반다지입니다. 무쇠 장식의 반다지인데요. 자, 사기몰림 잘 되어 있고요. 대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자, 이만 출발합니다. 이 층 플러스.
자, 밑에 거, 밑에, 밑에 여기 찔렸고. 제가 제 가게에 디피해놨던 거, 제 가게에 디스플레이 딱 해놓은 진짜 보기 좋더라고요. 근데 오늘 가져와 봤어요. 둘, 넷, 여섯, 여덟 대 같이 가겠습니다. 자, 여덟 대 출발 오만 부탁입니다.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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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분, 네 분. 사자입니다, 사자. 그리고 동 자체는 국산이고, 요즘 전부 다 찍어서 나와다니는 돼지, 소 이런 건 전부 중국에서 수입돼 온 수입동이고, 이건 진짜 한국 동이에요. 제작한 지는 한 삼십 년에서 한 사십 년 가까이 됐어요. 오래됐어요. 이 제품 나온 지는. 활쏘는 연인데, 요즘 나온 거는 이 치마를 안 입었어요. 여자가. 치마를 안 입고 그냥 나체로 활동이 나왔는데, 이건 옛날 겁니다. 근래 나온 작품이 아니에요. 옛날 건데, 이거 한번 가볼게요. 예? 옛날 거는 사인이 없어요. 요즘 작품, 요, 요즘 작품 나오면 설천을 싣거나 오병, 오병근씨 전부 작품 나오는데, 옛날 거 이 사인이 없어요. 이상하게 사인이 좀 없어요. 요즘 나온 건 오병근 아니면 설천을 것이니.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이 여성이 이제 치마를 가렸다는, 하체를 가렸다는 게 여기, 여기 정강이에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만부터 출발합니다. 요거는, 어, 나무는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그리고 소나무에도 굉장히 오래된 고재예요. 고재. 고재가 돼가지고 요즘 같은 만드는 거 쓰면은 이게 막 소나무에 터지고 갈라지고 비틀어지는데, 고재가 돼가지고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 나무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전부 동장, 동으로 장식되어 있고요. 모서리 보시면 지금 끼맞춤 되어 있어요. 사계무리 다 되어 있고, 그물 장식되어 있고, 뭉아 장식되어 있고, 동이에요. 육통입니다. 육통. 뒤쪽도 통이에요. 앞쪽 통이고, 여기에 뭐냐면 거창 동계라는 건데, 거창, 거창하면 이런 동계예요. 동계였습니다. 자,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자, 십만부터 출발합니다. 이건 수전 책상이에요. 재질은 나무는 향나무예요, 향나무. 아까 어느 분 가죽나무를 하시는데 가죽나무 향이에요, 향나무. 냄새 맡으면 좋아요. 전부 향나무 되어 있습니다. 합판 처리이 하나도 없어요. 새 거예요. 새 거고 누가 사용했다 온 게 아니고, 우판도 기사는 없어요. 이렇게 좋죠? 밑판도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전라도 지방에서 올라온 건데 향나무가. 요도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십만 원 갑니다.